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중에 우리 친구들을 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무사히 대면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지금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함께 찬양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각의 처소에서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세요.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이끌어 주셔서 선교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찬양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다음 주일에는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요? 오늘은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 말씀을 들을 준비 되었나요? 그럼 성경 속으로 출발! 여러분, 여러분이 아기였을 때부터 지금 멋진 어린이가 될 때까지 우리가 배운 것들이 참 많아요. 우리는 무엇을 배웠나요? 그래요. 여러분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아기였을 때는 밥을 먹는 방법, 옷을 입는 방법을 배웠어요. 또 유치원에 가서는 글씨도 배우고 숫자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있어요. 또 친구를 사랑하는 방법, 동생을 돌보는 방법도 엄마나 선생님을 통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교회에 가서 찬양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배웠지요. 우와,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이 참 많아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것을 배운 적이 있나요?
개혁아, 거짓말은 이렇게 하는 거야. 개혁아, 친구를 이렇게 미워해야 해. 하는 것 말이에요. 우리는 나쁜 생각, 못된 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라고 누구에게도 배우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이런 나쁜 생각과 말, 행동을 하지요. 아휴, 하나님을 닮아 바르게 생각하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바른 행동을 해야 하는 우리가 왜 이렇게 나쁜 생각, 미운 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저를 따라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성경은 바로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죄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려는 죄가 있기 때문에 나쁜 생각을 하고 미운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 닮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은 오직 누구라고요? 네, 사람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았어요. 날마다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하나님과 함께 지냈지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아담과 하와는 어땠을까요? 네, 아담과 하와는 정말 행복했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도 좋다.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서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탄이 뱀을 통해 하와를 찾아와 하와야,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며 유혹했어요. 사탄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도록 유혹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와가 어떻게 했을까요? 뱀의 말을 들은 후 하와는 선악과를 바라보았어요. 우와, 저 열매 좀 봐. 정말 예쁘네. 저렇게 예쁜 열매는 어떤 맛이 날까? 하와는 선악과가 먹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손을 뻗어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어요. 저런, 하나님이 절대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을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선악과를 주어서 먹게 했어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그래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죄를 짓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어땠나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나자 갑자기 하나님이 무섭고 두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고 찾으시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리게 되었어요. 이렇게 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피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나쁜 일을 하고 난 후에 혼나면 어쩌지? 제가 안 그랬어요. 하고 불안하고 두려워지는 것도 바로 죄가 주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부터 아담의 아들, 그 아들의 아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려는 죄가 생겼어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쁜 생각, 미운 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죄를 짓고 있나요? 두 눈을 감고 조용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친구를 미워하고 동생을 때리고 욕심을 부려요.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을 때마다 나는 죄인이구나 하며 우리가 누구인지를 깊이 생각해야 해요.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어린이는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보세요. 그리고 저를 따라 하나님께 말해보세요. 진지하게 마음을 다해 말해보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이에요. 한 번 더. 하나님, 저는 죄인이에요. 죄인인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해요. 우리가 가진 죄를 없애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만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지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불순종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을 잘 믿으며 살아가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는 불순종하려는 마음이 항상 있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과 죄에서 구원해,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죄에서 살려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다 같이 일어나 찬양합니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